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쿠로키. 현재 소꿉친구의 결혼식에 쓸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 중이다. 소꿉친구인 츠츠지와는 초등학생 때부터 쭉 알고 지내온 사이다.
쿠로키, 같이 가.
츠츠지에게 처음 남자친구가 생긴 것은 대학에 들어가고 나서 바로 아카마츠라는 녀석이다.
쿠로키 인사해. 이쪽은 아카마츠, 내 남자친구야.
아, 그쪽이 츠츠지 친구? 이거 미안하게 됐어. 츠츠지 뺏겨서 어떡해?
아, 아카마츠! 쿠로키랑은 그런 사이 아니라니까.
뭐야, 그런 거 아니었어? 촐랑거리는 녀석이군. 하긴 츠츠지에게는 이런 타입이 맞을지도. 그렇게 생각은 하면서도 마음 한구석 어딘가에선 짜증이 났다. 그때 문득 깨달았다. 깨닫는 게 너무 늦었지만 나는 츠츠지를 좋아하고 있었던 것이다. 얼마 후 두 사람의 청첩장이 날아왔다. 아카마츠, 츠츠지, 결혼 축하한다. 아, 나 도대체 지금 뭐하고 있는 거냐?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두 사람은 끝까지 서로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까? 오늘 보니 더 예뻐 보이네. 그럼 신랑 신부 키스를.
곧 피로연이 시작될 테니 이쪽에서 기다려주세요. 쿠로키 오랜만이야.
어? 유즈리아 누나?
비행기가 연착돼서 지금 도착했어. 피로연 아직 시작 안 한 거지? 다행이다. 결혼식 영상 네가 만들었다며?
사람 누구야? 와, 예쁘다.
고마워.
츠츠지의 언니인 유즈리아. 옛날부터 동네에선 예쁘기로 유명했었다. 지금은 해외에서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다고 한다.
난 우리 언니가 너무 자랑스러워.
라고 츠츠지도 입버릇처럼 말했었고.
음, 나는 츠츠지가 쿠로키랑 결혼할 줄 알았는데 말이지.
어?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뭐 그렇다고. 초등학생 때는 그렇게 생각했었다. 뭐 그런 이야기지. 그럼 이따 봐.
야, 야! 저 사람 누구냐? 츠츠지네 언니 유즈리아 누나야. 진짜? 연예인인 줄 알았다, 야. 연락처 한번 물어볼까? 난 그래도 츠츠지가 더 좋은데.
싸대기나 안 맞으면 다행이지.
피로연은 순조롭게 진행되어가는 듯했다.
축하해, 아카마츠, 츠츠지.
누님, 오랜만이에요. 오늘도 변함없이 아름다우십니다.
고, 고마워.
오랜만에 만났는데 둘이 사진 한 방 찍죠? 츠츠지, 좀 비켜봐. 네가 찍어줘.
뭐? 아, 왜 그래? 아카마츠 장난이 좀 심하다.
장난이 아니고 진짜 심한 거지. 신랑 신부가 몸단장을 위해 일단 퇴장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사건이 터졌다. 그럼 신랑 신부가 다시 등장합니다. 아카마츠, 츠츠지, 이쪽 한번 봐줘. 츠츠지, 너무 예쁘다. 그때였다. 츠츠지, 저에게 유즈리아 누님을 주십시오. <laughs>
참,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게 웃기냐? 이렇게 일단락되면 좋았을 것을. 야, 나도 유즈리아 누나랑 결혼하고 싶었는데 말이야. 아, 너 장난치는 거지? 오늘 츠츠지 완전 예쁘잖아, 그치? 야야, 입에 발린 소리 안 해도 돼. 츠츠지는 꾸며도 그냥 평범하잖아. 유즈리아 누나처럼 화려하지도 않고 가슴도 작고. 아, 빨리 갈아탔어야 되는 건데. 그랬으면 지금쯤 옆에 있는 게 유즈리아 누나였을지 또 알아? 이 새끼가 듣자 듣자 하니까 뭐, 뭐야 너는? 지금 네가 무슨 소리를 지껄이고 있는 줄은 아냐? 너 같은 놈은 츠츠지랑 결혼할 자격 없어! 츠츠지한테 사과해!
츠츠지!
아이 진짜 왜 다들 오바질이야! 장난친 거잖아. 딱 들으면 모르냐고! 장난? 츠츠지가 울고 있는데 장난이었다고 하면 다냐? 뭐가 어째? 이 자식이!
결혼식 중단합니다.
누가 좀 말려봐!
신랑 신부 일단 퇴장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진정되는 동안 축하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아카마츠, 츠츠지, 진심으로 결혼 축하합니다. 이거나 보고 있을 수가 있어야지.
두 사람이 만나게 된 건
츠츠지, 어, 유즈리아 누나.
넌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고 있기는 하냐?
크로키, 이거 어떻게 수습할 거냐 대체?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뭐라고 위로를 하면 좋을지 감도 안 와.
비켜봐 유즈리아 누나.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
크로키, 크로키, 츠츠지를 부탁할게.
츠츠지,
크로키, 지금 얼굴 엉망진창이니까 쳐다보지 마.
뭘 이제 와서. 내가 초등학생 때부터 너 우는 얼굴을 한두 번 본 것도 아니고.
아카마츠가 우리 언니 같은 타입 좋아하는 건 예전부터 알고 있었어. 데이트 중에도 다른 여자들만 쳐다보고 바람도 피웠었는걸.
뭐?
그래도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약속도 했고 나랑 결혼하겠다고 하니까 나 같은 애랑 결혼하겠다는 사람 다시는 못 만날 것 같다는 생각에 믿어줘야겠다고 생각했었는데
츠츠지, 스스로에게 자신을 가져.
그래도
그 자식은 너라는 사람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오늘 너 진심으로 예뻐.
어?
아이, 네 멋대로.
응, 고마워. 크로키는 옛날부터 나한테 잘해주더라.
결국 결혼 피로연은 중지되었고 얼마 후 두 사람의 결혼은 파국을 맞았다. 아카마츠는 사과와 함께 재결합의 의사를 밝혔다고 하지만 츠츠지 쪽에서 거절했다고 한다.
아카마츠 그놈, 자기 친구들한테 츠츠지랑 결혼하면 바람 피워도 용서해준다고 자랑하고 다녔대.
아, 쓰레기. 결국 파혼했구나. 다행이다.
원래? 유즈리아 누나 약재...
일이 이 지경이 되는 바람에 미처 말을 못 꺼냈는데 나 결혼했어. 크로키, 그럼 잘해봐.
뭐, 뭘 잘해봐? 그렇게 유지리아 누나는 다시 해외로 떠났다. 다시 츠츠지의 얼굴을 보게 된 건 그로부터 제법 시간이 흐른 뒤였다. 생각보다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다.
응, 이제 기운 차렸어. 이게 다 크로키 덕분이야. 그때 진심으로 내가 예쁘다고 해준 덕분에.
뭐 그런 걸 기억하고 있어.
그때 빈말이라도 너무 고마웠어.
아, 아니야. 그거 빈말 아니었어.
어?
나는 진심으로 결혼식 날에도 오늘도 진심으로 네가 예쁘다고 생각해. 그렇게 우리는 연인 사이가 되었고 그로부터 일 년 후.
크로키, 츠츠지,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타치바나, 이번에는 사고치지 마라. 안 해, 안 해, 걱정 마. 아, 그러고 보니 얼마 전에 아카마츠가 역 앞에서 전단지 알바하고 있는 거 봤어? 그때 그 결혼식에 그놈 직장 상사도 와 있었잖아. 회사 잘렸대. 그 자식한테서 츠츠지 뺏어온 건 진짜 신의 한 수였어.
<laughs> 그러게. 좀 멀리 돌아오긴 했지만 크로키의 신부가 될 수 있어서 행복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응, 머지않아 첫째가 태어난다. 츠츠지 말대로 멀리 돌아오긴 했지만 츠츠지도 우리 아기도 평생 내가 지켜갈 것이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結婚式って新郎新婦が主役じゃないですか。本人は冗談のつもりかもしれませんが、新婦さん以外の女性を引き立たせるような発言は良いこととは思えません。何よりそのことで新婦さんを悲しませるなんて。結婚式で流していいのはお祝いムービーと嬉し涙だけです。あちゃー、私ってばちょっとうまいこと言ってしまいました。話はそれてしまいましたが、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いい話だなぁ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